길가에서 꽃을 팔던 한 노인이 걸어가던 사람에게 꽃을 사겠냐고 물었습니다. 그 사람이 꽃이 필요 없다고 말하자 노인은 이렇게 이야기했죠. 꽃을 보면 마음이 꽃처럼 아름다워지는 법입니다. 아름다운 마음으로 바라보는 세상은 더욱 아름답지 않을까요? 꽃은 누가 봐도 아름답죠. 그런 꽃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이 좋은 것들로 가득 차는 기분이 듭니다. 내 마음이 꽃이면 세상 모두가 꽃이다 라는 말도 있는데요. 좋아하는 꽃 한 송이 마음에 품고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시작해보죠. 들리나요? 선물 받은 하루의 시작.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당신에게 스페셜 디제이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입니다. 유월 십구일 주일 아침의 첫 곡은 들리브의 오페라 라크메 중에서 꽃의 이중창, 자스민이 울창한 둥근 지붕, 소프라노 마디 메스플레와 메조소프라노 다니엘 밀레, 알랭 롱바르 지휘의 파리 오페라 오케스트라 연주였습니다. 오늘 저도 함께 이렇게 꽃이라는 주제로 시작을 해보니까 벌써 마음이 뭔가 싱그러워지고 따뜻해지네요. 뭐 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뭐 거의 드물 것 같긴 한데, 아, 참 아무래도 근데 또 이렇게 꽃을 받는 건 좋지만 참 마음이 아픈 게 이게 관리를 안 하면 바로 시들어지기 때문에 그 모습이 저는 더 슬프게 느껴집니다. 보니까 뭐 큰 공연 날 여러 꽃을 받을 땐 그걸 간직하고 잠깐 사진도 찍고 이러다가 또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한두 송이씩 이렇게 나눠주기도 합니다. 오늘 예쁜 꽃과 같은 음악들 오늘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앞으로 두 시간 함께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씨비에스 음악 에프엠 아름다운 당신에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마지막 곡은 파데렙스키의 미뉴엣 G장조, 안토닌 쿠발렉의 피아노 연주로 마무리하겠고요. 아름다운 당신에게 지금까지 스페셜 디제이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 저희는 또 내일 아침 아홉 시 아름다운 음악 정원에서 다시 만나요.